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9절에서 22절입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오늘의 만나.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경제적 이익을 잃은 사람들의 반발로 억울한 고발을 당하고 매를 맞았습니다. 이는 복음이 세상의 가치와 충돌할 수 있음을 보여주며 믿음의 길이 때로 고난과 핍박을 동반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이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 발견. 바울과 실라는 억울한 고발과 핍박을 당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고난을 통해 더 큰 뜻을 이루십니다. 세상의 가치와 충돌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며 고난조차도 복음의 확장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권적으로 일하시는 분이며 진리와 생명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본받을 점. 바울과 실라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용기와 믿음을 배웁니다. 피해야 할 점. 자신의 이익을 위해 진리를 거부하고 거짓과 불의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태도를 경계합니다. 오늘의 기도문. 주님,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할 용기와 믿음을 주시고 세상의 유혹과 두려움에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진리를 따라가며 불의에 동조하지 않는 정직한 길을 걷게 하소서. 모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오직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